서민경제 주춧돌 지역상권의 시작점인 전통시장을 서울특별시 여섯 개 광역시, 경기도, 전라도, 경상도, 강원도 그리고 제주도까지 낱낱이 둘러보는 야외 버라이어티 스펙타클 전통시장 로드 인심 스멜 프로그램에 에프포가 떴다! 포!
플라워!
파이어! 아, 저희가 이렇게 시작부터 네, 잠깐 쉬고 할게요.
괜찮으세요?
네.
이게 대본에 없는 말인데 혼자서 튀고 싶어서 애드립을 한다는 소리가 있어요.
네. 아, 굉장히 능력자가 되고 싶습니다. 네, 어쨌든 저희가 천안을 찍고 이번에는 서산에 도착을 했는데 서산 중에서도 서산 동부시장에 도착을 했어요. 나름대로 그래서 공부를 좀 해왔겠죠?
아유, 뭐 공부가 뭐가 필요해요. 서산하면 유명한 것들이 딱딱딱딱딱 정해져 있거든요.
이야, 예쁘네.
일단 <laughs> 뻘이 정말 청정하고요. 바다에서 수산물, 해산물이 가득가득 신선하게 들어있지 않습니까? 게다가 요 근처에 해미읍성이 있어요. 유명합니다. 유명해요. 또 우리 언니들은 어디까지 공부를 하셨는지 궁금해요.
네.
일단 엄 여사님.
이 서산 동부시장이 지금 북적북적하고 웃음이 넘쳐나는 곳이지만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천구백오십팔 년, 칠십 년, 팔십 년 세 번이나 화재가 발생했대요.
아이고.
음, 근데 이 고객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상인들이 의기투합해서 시장을 다시 살려냈다고 합니다.
이야, 나름대로 아픈 역사를 공부를 하셨군요.
그러니까요. 이 상인들의 이 열정, 저 오늘 그거 받고 갈 겁니다.
아, 꼭 받으세요.
네.
파이팅이 넘쳐요. 우리 송 언니는 어디까지 공부를 하셨죠?
저는 뭐 사실 아시잖아요. 공부는 잘 못하고. <laughs> 예. 대신 주부로서 기본 상식은 뭐냐? 서산 하면 떠오르는 거. 우선 임금님 수라상에 오른다는 어리굴젓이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육종마늘 하면 또 서산입니다. 그 다음에 복어, 쌀, 뜸부기 쌀.
아,
네.
뜸부기살까지.
저는 요 정도는 좀 알고 있는데, 아, 그 다음부터는 잘, 네.
아니, 그래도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셨네요.
맞아요.
네, 제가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서산 동부시장은 주변에 바다가 있기 때문에 특히나 수산물이 굉장히 풍부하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더 정확히 들어가자면 이백육십여 개의 점포가 있고 이백여 개의 노점상이 있어서 저희가 오늘 하루 종일 바쁠 것 같아요.
아니, 이백육십여 개, 이백여 개면 사백육십여 개가 넘는다. 확실합니까?
이야, 곱하기 나누기 잘하네.
아, 제가 진짜 하나, 둘, 셋 셉니다.
세요, 세요.
그래서인지 이렇게 많은 점포수가 있어서 우리 피디님들이 그동안 얼마나 미션과 게임을 많이 시켰습니까? 일단 오늘은 둘러보는 걸로 제대로 동부시장을 느껴보도록 하시죠.
아, 좋습니다. 어쨌든 이 매력 넘치는 저희 서산동부시장 속으로 출발!
이 시장의 아침 공기가 아, 사뭇 정말 진하게 느껴지는.
네.
오, 여기 또 건어물, 건어물. 이야, 어이구, 요거 보세요, 요거. 요거 어떻게 시청자 여러분들 보이시려나? 예.
어, 너무 귀엽다.
예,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
네. 저를 닮아서 귀여운 것 같아요.
뭔 소리예요? <laughs> 톳도 보이고, 야.
어, 저거는 뭐예요?
오, 예, 이거 뭐지?
어머, 정말 신기하게 생겼다.
아, 아, 이거 뭐지?
마치 한지처럼 생겼어요.
예, 한지 아니면은 그 녹색으로 염색한 사람들 머리 뭉쳐놓은 듯한.
음. 그렇죠.
<laughs> 예.
이건 분명히 이 조물조물 참기름에 묻혀가지고 깨 쏭쏭쏭 뿌려갖고 그렇게 먹는 걸 거예요.
저기 아는 척 하지 마세요. <laughs> 네.
<laughs> 물어볼까요, 우리?
괜히 서툴러요. 사장님, 사장님.
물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니, 신기한 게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이게
아, 이거요?
네, 이 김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닌 것 같고 파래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가늘고 한데, 네.
그렇죠. 예.
음,
이거는 감태라고 그래요. 감태라고 그러는 건데 여기 서산에서만 나오는 특산품이고.
음, 서산에서만
아,
감태.
감태.
네, 감태.
감태. <laughs> 감태. 왜 이름이 감태인가요?
그러게요. 저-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왜 감태라고 그랬을까?
음.
아침에 보니까요, 직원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아니 바쁘시네요.
아, 직접
또 젊은 분도, 예, 남자분도 계시고.
아들이에요.
헉, 아들이세요?
아들이요?
우와, 정말요?
이야. 그러면 이제 아드님하고 같이 그럼 일을 하시는 건가요?
예. 동부시장에서 장사를 하신 지가 한 저희 아버님 때서부터 어머님 음, 때서부터 한 오십 년이 됐어요.
네. 이야.
우와, 정말 역사가 함께하는 곳이네요.
거의 오십 년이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연로하셨고 이러다 보니까 또 제가 했고 제가 하다가
어.
네.
이제 저도 이제 아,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전수를 해줘야 될 것 같고 이래가지고 아,
아직 젊으신데 미모가.
응.
아니에요.
<laughs> 쑥스러우시죠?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 아들이 왔어요. 아들이 와서
음.
음.
어, 같이 하고 있어요.
아, 그럼 몇 대째죠?
삼 대, 삼 대.
그러면은 삼 대!
<laughs>
삼 대째.
우와.
저희가 이제 시장을 항상 둘러보기 전에 가장 먼저 찾아야 될 곳이
네.
네.
역사와 전통이 있는 곳을 찾아야 되거든요.
음.
아, 잘 오신 거예요, 그럼. <laughs>
그러니까요. 어, 왠지 느낌이
이야.
너무 잘 오신 거예요.
있었어.
음.
그죠?
아, 서산에 왔는데 언니, 서산에 또 유명한 게 뭔지 알아요?
응. 뭔가요?
바다가 있잖아.
맞아.
수산물이 진짜 좋대. 엄마!
뭐야, 이거?
우와! 언니, 광장 있어, 광장!
아.
오!
어, 어, 어.
오!
뭐야?
완전 넓은데, 완전 넓은데?
아니, 무슨 전통시장에 이런 게 있어요?
광, 관광형 시장 육성사업 선정.
아.
오!
멋지다. 여기서 공연 같은 거 하고.
공연도 하고 또 사람들 오시면 여기서 뭐 이벤트 같은 것도 하고 그런가 봐요.
응. 응. 괜찮다.
비도 안 맞겠네.
그러니까요. 아케이드 다 설치되어 있고. 이야.
와. 근데 언니, 우리 여기서 뭐 하는지 모르니까 여기 상인분들 들어가서 한번 여쭤봐요.
이것도,
저기, 저기.
음.
여기, 여기, 여기 계시네.
어머, 또 이렇게 시장에서 색깔 고운 옷도 파시고.
부모님들 옷.
어머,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여기 보니까 전통시장인데 무슨 아니,
어. 네네. 예.
무대도 있고 광장도 있고 막.
대학로처럼 연극 공연판처럼 무대도 있고 뭐 하는 데예요?
어. 어.
예.
여기요. 봄, 봄에서, 봄 오월 달인가부터요.
음. 네네.
수시로 토요일 날 행사도 있고, 뭐 또 이제 그런 저기, 저기 뭐야, 뭐 게임도 하고,
우와.
아,
그러니까 명랑운동에
어?
와.
이런 거로 해가지고요. 이번 그 계기로 인해서 너무 상인들의 화합이 막 진짜 눈에 보이게 좋아진 거예요.
어, 그렇구나.
<laughs>
이 무대 앞에서 장사하시면 아유 시끄럽고 막 짜증나고 이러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솔직히?
그런 것도 있지요.
그래도 또 분위기가 더 나으시겠어요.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저희들도 장사는 그날은 좀 안 돼요.
많겠어요. 예. 그치, 그치.
시끄럽고 사실은. 그러나 그거를 다 이해하고 모든 이 서산 시민들이 나오셔서 즐겁고 다 즐기고 우리도 즐기고 그동안에 또 묵었던 뭐 이렇게 피로감이나 막 이렇게 스트레스 이런 것도 그걸 보면서 다 풀리고 뭐, 뭐 노래하시는 거, 뭐 노래하시는 분 있으면은 나가서 여기 나와서 같이 춤도 좀 추고.
그쵸. 그쵸. 스트레스. 음.
아, 춤도 좀 추고 노래도 좀 하고.
그럼요. 그냥 살짝살짝 흔들어요.
그럼 자, 하, 한 박자 쉬고, 아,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따라서 하고. 아유. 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나는 어떡해.
<laughs> 오, 여기는 또 서산의 자랑 수산물 파시네. 저 뭐예요?
이게 엿이야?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이거 뭐예요? 엿?
엿이요.
이거 가져와서 어디다 쓰시게요? 이거 가져가서
녹여서 뭐 어떻게 하시는 건가, 이런 거를?
이 킬로그램 오백.
아!
뭐? 뭐?
고추장, 고추장!
아, 아, 나 이거 먹다가 이빨 다 부러지면 어떡하나 했죠.
뭉치 빠지겠어. 이빨 뭉치.
아, 이거를 직접 다 녹여서 설탕처럼 쓰는 거예요?
그런가 보다.
아, 그렇구나.
저는 고추장을 담아보질 않아서요.
뭐 엿기 같은데?
아니, 이런 엿은 사실 전통시장에서만 파는 거구나, 이게.
응. 이거 봐봐, 이거.
네.
이거 무슨 그 보석 원석 같아.
오. 우리, 우리 어머님도 안 해보셨대, 아직.
안 해보자.
해볼 일이 별로 없어. 어머님도 요거 녹여서 해보신 적이 없으셔?
예, 아이가 또 깨강정 해, 해줬죠.
아, 깨강정!
깨강정. 우리 어머니 여기 시장 자주 나오세요?
예.
여기 시장에 왜 자주 나오세요? 좋은 점이 있어요?
아, 좋죠.
어떤 게 가장 좋아요?
다 좋죠, 여기는. 싸고 다 좋아요.
싸고 재료들도 좋고요? 그렇구나. 요런 거는 얼마씩 해요, 사장님?
아, 이런 거 녹여서 키로수로 되네.
사장님, 요런 건 얼마씩 해요?
달아봐야 알아요, 아주머니.
어.
네.
아, 달아봐야. 그럼 이거 달아봐서 몇 킬로인지 내기 할까요?
천 원짜리 있으면 하나만.
딱 들어봐요, 언니. 몇 킬로게?
요거, 저, 저, 한, 사 킬로그램.
저는 사 킬로그램? 난 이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내기, 내기. 이거 달아, 이거 사장님 한번 몇 킬로인지. 사 킬로그램. 이 점 오.
아, 오 킬로그램.
그러면은 내가 이긴 거네, 언니. 언니. 아, 죄송해요. 아, 나는 언니를 이렇게 때리고 싶지 않은데.
네, 고맙습니다.
언니, 우리 내기 했잖아.
무섭다.
아.
여보!
<laughs> 자.
여보! 어, 오토바이!
언니! 언니, 어디가?
<laughs>
어디가? 아! <laughs> 내가 또 살살 때렸어요. 언니 아플까봐.
아, 요런 거 녹여서 여, 어, 저기 뭐지?
우리. 응.
깨강정 같은 거 만들고 그러는구나.
아, 그렇구나. <laughs> 나는 저거 그냥 우리 엿 먹듯이 <laughs> 먹는 줄 알고 이빨 다 깨지면 어떡하나 했죠.
고추장.
엿 안 줬어?
예?
아유, 아니, 안 주시더라고요.
뭐저 엿을 안 줘? 엿 주라니까.
아, 이빨 빠질까봐 못 줘.
아, 줘!
<laughs>
입에다 넣고 먹게. 그 가죽이라도 줘.
이빨 빠질까봐.
아, 가죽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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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근데 사장님, 엿 먹었어? 하니까 좀 그러네.
예.
어찌게.
엿 했어? 이 정도? <laughs> 엿 했어.
여 가죽이나 드셔.
우와!
오!
여기, 여기!
이게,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서산 황과.
하, 아, 서산 한과.
서산한과, 서산이 또 한과도 유명해요, 언니.
그렇죠.
아니, 위쪽에 간판에 서산동부시장.
수산시장.
오.
그래서 이렇게 한가득 해산물이 많았던 거예요.
음, 다른 시장에 저렇게 따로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종류별로 파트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게 괜찮네요.
네. 그렇죠.
어.
그러면 이렇게 잘 만, 있는 해산물을 우리가 직접 먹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벌써 뭐 먹을 생각하라고 그래요.
어?
서산하면 또 해산물인데 이 해산물을 그냥 눈으로 보면 굉장히 아쉽잖아요.
네. 음. 그렇죠.
에, 어디 어디 가서 빨리 먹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가시. 어우.
밥 냄새 봐요.
이야, 밥 냄새도 나고 저 수조에 딱 보이는 게 풍부한 해산물이네.
오, 여기 있다.
해산물 여기 있었네.
어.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저희가 이제 여기 동부 서산시장 하면 해산물이 그렇게 유명하잖아요.
네.
근데 딱 들어올 때 글씨에 해산물을 가져오면 요리를 해준다고 돼 있더라고요.
예. 예. 그럼요. 다 해드려요.
네, 다 해드려요.
예. 아무 생선이나 사오시면 다 해드려요.
다 해주는.
오, 야.
그냥 아무거나 내가 원하는 거 다 가지고 오면 해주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이야, 정말 좋다.
음. 아, 혹시나 손님들이 삼겹살이나 뭐 한우 고기 이런 거 가지고 오면 어떻게 해요?
예, 그럴 때도 해드려요.
해드려요. 아니, 어떻게 하시다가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되신 거예요?
그냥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다 그냥 좀 해갖고 그래서 이거 생각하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해봤어요.
음.
근데 해산물 종류도 많고 생선 종류도 많잖아요.
어.
그 많은 요리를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예.
그 중에서도 가장 잘하시는 거.
아구 찜도 저 할 수 있고, 아, 해, 저기 뭐야, 저기 뭐지, 저거.
네. 네, 뭐요?
어.
모르세요, 메뉴를? 네. 어, 어.
해물찜도 할 수 있고 그래요.
어. 그럼 저희가 요 안에서 이제 아직 저희가 시장에서 안 사왔잖아요.
예.
그럼 여기서도 고르면 되나요?
그럼요.
어, <laughs> 그럼 직접 고를게요.
네.
네, 뭘 주셔야지 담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저 있구나, 여기. 여기. 아, 요 안에 가득?
야, 가득.
가득, 가득 담으면 안 되고, 가령 두 분이서 잡수실 만큼.
아. 어, 알겠습니다. 제가 담고 드릴게요.
네.
어, 기본적으로 이건 한 마리 정도는 있어야 되겠다.
오!
아니, 하고 아니? 어이, <laughs> 음, 홍어.
오, 역시.
아, 어, 아, 저희가 이게 직접 이렇게 담아봤는데, 요렇게 한 상 차림이 막 푸짐하게 종류별로다가.
오. 이야.
이야. 아니, 이렇게 직접 뭔가 만지고 담고 하니까 저는 뭐
네.
음.
생동감이 넘치기도 하고,
진짜 바다에서 각 건져오른 막 올린 그런 것 같아요.
예. 음, 우리 주부님의 입장으로서 보면은 아이들하고, 예, 같이 보면 뭐가 이렇게 좋을까요?
네. 음. 일단은 우리 아이들이 바닷가에서 싱싱하잖아요.
음,
이거를 바로 그 자리에서 함께 할 수 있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교육용으로.
자연 체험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교육용으로.
이야, 어, 어쨌든 이제 잘 부탁드릴게요.
네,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laughs> 맛있게 해주세요. 화이팅!
<laughs> 아, 신기. 직접 고른 해산물로 사장님이 손수 만들어준 해물찜. 푸짐한 양 덕분에 해솔 엠씨와 송언니까지 넉넉하게 먹을 수 있었답니다. 자, 이제 배를 채웠으니 서산 동부시장의 매력을 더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체험 상점으로 이동해볼까요? 저희가 이제 해물찜도 먹었겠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좀 힘을 써야 되는데, 아, 이 상인분들한테 뭔가 좀 도움이 되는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여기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아, 이렇게 날씨도 추운데 왜 이러고 다니나 모르겠네.
어.
<laughs>
<laughs> 어쩜 이렇게 앞치마가 예쁘셔가지고,
어.
아,
예, 여기 궁금해서 이렇게 왔어요.
아니 원래 이렇게 앞치마도 이쁘게 띄고
네. 음.
음.
그래야 이 생선도 좀 좋아 보이고 또 손님들이 이렇게 깔끔하게 있어야 손님들도 또 좋아서 이래서 살까.
아. 아, 아, 앞치마를 깔끔하게 입어야지 생선들이 예뻐 보인다고요?
그렇지, 그렇지.
아, <laughs> 신기하네요.
<laughs> 새로운 놀라운 발견이에요.
네.
<laughs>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좀 일손을 돕고자 이렇게 왔어요.
네.
아,
네, 어떤 걸 좀 도와드리면 이제 우리 사장님께서 신나서 춤을 추실까? 네.
아, 신나서 춤출
덩실덩실.
네.
일은 이제 손님을 잡고
<laughs>
손님을 잡고.
물건을 많이 팔아줘야 이게 장사꾼은 이거지.
아. 아, 이거.
차고
물건을 그럼 저희가 팔면 돼요?
그렇지.
음, 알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뭐뭐 지금 이제 판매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이거 자연산 대화, 새조개,
새조개, 대하,
새조개, 대하, 꽃게,
냉동 꽃게, 이거는 쭈꾸미, 요거는 갱개미, 요거는 대구, 물참뱅이, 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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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기.
쭈꾸미, 갱개미, 대구, 물텀벙, 응? 조기.
아, 조기.
아, 음,
아, 요새 조기가 탱글탱글한 요새 진짜 먹으면 맛있는 거.
음, 저, 저희가 이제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어머님의 네, 손님을 잡고,
손님을, 손님을 잡고, 그렇지.
손님을 잡고
손님을 잡아가지고, 칼이야.
네, <laughs>
<laughs> 지금
이거.
알겠습니다.
가장 맛이 좋은 생선이 어떤 거예요? 그걸로 잡아야지.
요새, 요새?
음,
네, 요새 제일 맛있는 거.
요새 최고 좋은 게 쭈꾸미,
음, 쭈꾸미.
쭈꾸미, 갱개미, 오케이,
갱개미, 대구, 물참뱅이, 여기 다 좋아.
다 좋아요.
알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일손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쭈꾸미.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자, 싱싱한 서산 앞바다에서 잡아온 아주 쭈꾸미. 쭈꾸미 한 번 더 사가세요, 그럼.
맛있. <laughs> 그렇다면 오늘은 간재미 어떠세요?
네.
간재미.
한 마리 더 드릴게요, 오늘은. 특별히. 어떻게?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인데 만 오천 원에 줄게요, 오늘은.
와, 좋다.
올랐어요, 올랐어요.
네, 와, 이거 봐요.
네, 만 오천 원에. 아, 그렇게 만 오천 원에 준다고 만 칠천 원 받으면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laughs> 자, 우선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드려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만 오천 원에 드릴게.
만 오천 원에, 오케이, 오케이.
아니, 오늘 방송이니까
<laughs> 특별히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만 오천 원에 낙찰!
<laughs>
야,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여기다 바구니를 건져서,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건져서.
네, 맛있는 놈으로 제가 아, 이렇게 건져서 으
아, 긁어, 긁어, 긁어. 그렇지.
그렇지.
긁어.
거기다 여기다 담아서.
담아, 담아. 어, 담아.
담아, 담아, 여기다.
자, 일 킬로그램가 되라.
그만 담아, 그만 담아.
그만, 그만, 그만 담아. 저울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너무
아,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아.
아니, 아니, 그냥 빼지 마라, 빼지 마라.
빼지 말고, 요렇게 그냥.
다 드리면 돼.
아, 이거 그래.
네, 맛있게 드세요.
자, 예. 마, 특별히 할인해가지고 만 오천 원에 네, 저희가 선물 드릴게요.
와, 어서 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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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오세요. 얼른 오세요. 많이 오세요. 냉동.
서산은 진짜 포를 많이 파네요, 시장에서.
우리가 보는 포가 아예 그냥 백 퍼센트 건조된 포만 봤지 이렇게 반건조되는 포들은 못 봤는데.
아, 수산발이 진짜 많긴 많다.
음.
싱싱하네, 아주 그냥 살아있네.
그러니까요.
<laughs> 여기, 여긴가 봐요. 우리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 가서 한번 뭘 해야 되나 여쭤봅시다.
아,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아, 이쪽으로. 아유, 바쁘셔, 바쁘셔.
아, 나 요거 놓고, 응.
아니, 저희가 여기 동부시장 왔는데 여기서 뭘 좀 체험하고 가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네네.
뭘 해볼 수 있어요?
근데 할 수 있는 게 있을라나 모르겠네.
아유, 또 시키면.
제가 또, 응. 제가 또 아줌마니까, 응. 아줌마의 입장에서 또 그냥 손놀림 있게 시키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할 수 없을 할 만한 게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시켜만 주신다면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음.
명절이 들어와가지고 이거 동태 전속 이거 많이 뜨거든요.
그렇죠.
그럼 동태 뜰까요?
어.
동태 뜰 줄 알아.
아, 모르죠?
가르쳐 주셔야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은
응. 예.
네.
뭐 내 지금 껍질 벗기고 있거든.
껍질 벗기는 걸 할게요, 그럼.
껍질.
아, 그러면 장갑 주고 고무장갑 있어. 고무장갑.
고무장, 고무, 요거, 요거?
맨손으로 손 시려. 예, 아유,
요거.
요거, 요거.
손 시렵거든.
벗기는구나.
그러게 고무장갑 밖에다 끼면 안 미끄러운가, 이게?
이걸 집을 수가 있어야지.
짜잔.
아하.
집어야지. 네. 한번 해봐. 어려울 텐데.
우리 해솔 씨가 엄청 똑똑해요. 한 번만 가르쳐줘도.
아이, 그럼 내가 이제 준비돼.
응.
신부감이라고 준비돼.
그렇지.
여기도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언니 잘하네. 우리 송 언니.
오! <laughs> 그거가 큰 털은 안 되지.
조그만 걸로?
어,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게 너무 딱딱해서 잘 안 돼.
아, 이게 쑥 벗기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 그리고 또, 이렇게 이거를, 이게, 이렇게 하면 이게 끝이 안 나잖아.
응.
그럼 칼로 이렇게 하면.
음, 곧,
아.
한번 해봐. 여기 뒤 땡겨, 땡겨줘봐.
우리 사장님의 거의 모든 표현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네! <laughs>
<laughs>
그럼 이거 꼬리는 이거, 여, 여기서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아니, 이래, 이래. 자, 그러면 안 벗어져. <laughs> 쉬운 게 아니거든. 예, 예.
오, 힘이.
힘껏 해봐.
아, 아직 시집 가려면 좀 더.
칼질을, 칼질을 못해서 그래.
네.
칼질을 잘해야지. 힘껏 그냥 사정 보지 말고 해봐.
사정 보지 말고? 그 사정.
살점이 많이 나갈까봐.
<laughs> 살짝 나가도 돼.
어. 응.
아, 신부 수업 좀 더 받아야겠는데요, 언니?
그렇게 하면 손 다칠 수도 있어. 어, 어렵지.
응.
한참 해야 몇 번 하면은 할 수.
그래.
아이고, 힘드네, 힘들어.
야, 보통 일이 아니네요, 이게. 어.
서산에 이 해산물이, 수산물, 해산물이 참 많잖아요.
음.
바다의 물도 좋고 또 이렇게 어머님들이 정성스럽게 까주셔서 우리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언니 어떠셨어요?
이게 뭐, 사실 먹을 때야 쉽지. 이런 잔작업부터 시작해갖고, 동태전까지 <laughs> 나오기가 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니네요. 그래도 참 좋은 경험 해봤습니다, 오늘.
맞아요, 맞아요. 어쨌든 우리 체험 완성했으니까 들고 완성 한번 외쳐봅시다.
아, 네네.
자, 체험 완성!
완성!
확 그냥 막 그냥 여기저기 막 그냥.
소식을 알려드리는 북적북적 뉴스 소식통! 안녕하십니까, 북적북적 뉴스 소식통의 장원
안녕하십니까, 이해솔입니다. 저희와 함께 소식을 전해주실 조영남 안경보다 더 멋진 안경을 끼고 계신 상임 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저 서북부의 가장 큰 시장 상인회장을 맡고 있는 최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서산 동부시장을 찾아주시는 고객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직접 집에서도 온라인으로 볼 수 있는 서산 동부시장 홈페이지가 새롭게 단장되었다고요.
예, 이번에 우리가 에, 문화관광형 시장 사업단과 함께 에, 기존에 있던 홈페이지를 새로 단장했습니다.
어떤 내용이 담겨 있죠?
아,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골고루 구입, 전화를, 전화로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에, 프로그램입니다.
이야, 그건 그냥 홈페이지 안 보고도 전화로 <laughs> 할 수 있는.
예, 예. 전화번호가 다 나와 있습니다.
아, 전화번호가 다 나와 있군요.
예,
그래서 직접 보시고 원하는 물품을 전화로.
예.
이야, 참 좋은 시스템이겠군요. 예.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뾰로롱! 이 방사능 수치기를 직접 이 동부시장에서 구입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예. 우리 상인회에서는 수백만 원을 들여가지고 방사능 검출 측정기를 구입해서 수시로 수산물을 검사를 해가지고 우리 동부시장을 찾는 고객 여러분들에게 안심하고 수산물을 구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수치를. 아, 안 나오네요, 안 나오네요. 여러분 믿고 사 먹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 자랑스러운 서산 동부시장이 이 년 연속으로 최우수상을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우리 상인 모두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 년 연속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에, 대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대상은 몇 회 연속 받으실 생각입니까?
그건 한 삼 년 받죠, 연속.
아, <laughs> 삼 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갑오년 새해를 맞아서 우리 상인 여러분들께 희망찬 메시지 한번 전해주시죠.
에, 상인 여러분, 새해는 복 많이 받으시고 대박을 나십시오. 특히 우리 동부시장 발전이 여러분의 발전입니다. 그리고 이번 설을 맞이해서 고객 여러분과 함께하는 설 특별 에, 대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서산 시민과 전국에 있는 시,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동부시장에 오셔가지고 자동차, 냉장고, 티비 등등 예, 이 경품잔치에 당첨이 돼서 정말로 평생 우리 동부시장과 함께하는 그런 고객이 됐으면 합니다.
어, 티비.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선물까지 준비하신 대잔치까지 있었으니까 우리 상인 여러분들 올해 희망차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경품 욕심이 나서 저희가 탄다면 신혼살림으로. 네, 알겠습니다. 막 그냥 막 그냥 여기저기 막 그냥으로 알려드린 북적북적 뉴스 소식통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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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우와, 장난 아니야. 아니,
아, 아 이거 뭐지? 한지 아니면은
다 들어가 있고. 아니, 맞죠? 응. 그. 완성!
<laughs> 여기 오세요.